성경에는 하나님께서 사람에게 계시하시는 여러 가지 사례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때로는 사람으로 나타나시기도 하신가 하면은 때로는 천사의 모습으로 오시기도 하고 아니면 꿈과 환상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필요한 계시의 말씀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이 완성되기 전까지는 이러한 계시의 방편들이 보편적일 수 있었습니다. 요셉의 경우도 그렇습니다. 요셉이 청소년 시절 대략 열일곱 살쯤 되었을 때 하나님께서 요셉에게 찾아오셔서 두 가지의 꿈을 보여주셨습니다. 하나는 형들의 볏단이 요셉의 볏단을 가운데 두고 둘러서서 이렇게 절하는 모습을 보여줬고요. 두 번째 꿈은 아버지와 형들의 이렇게 별이 하늘의 해와 달과 열한 별들이 요셉을 향해서 절하는 모습을 이렇게 보여줬습니다. 요셉은 첫 번째 꿈은 형들에게 이야기하고 두 번째 꿈은 아버지와 형들이 있는 자리에서 이렇게 말하게 됩니다. 첫 번째는 형들의 곡식단이 요셉의 곡식단이 절하는 모습이어서 형들에게 관계되기 때문에 형들에게 이야기했을 것입니다. 근데 그 말을 듣고 형들이 아주 그냥 분노하고 요셉을 시기하고 질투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 꿈을 가만히 생각해보니까 해와 달이 아버지 어머니를 가리킨 것 같아서 아버지 야곱과 형들이 있는 자리에서 그 꿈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그때는 야곱, 아버지 야곱조차도 지금 분노를 터뜨리고 또 형들은 또 그 분노를 말할 수 없이 폭발합니다. 당시에도 가부장적인 문화였기 때문에 아버지와 어머니와 형들이 요셉에게 절한다는 것은 있을 수 없을 것입니다. 우리 입장에서 한번 생각해 보십시다. 설 명절인데 자식이 앉아있고 형들이 또 아버지가 어머니가 그 자식 앞에 절한다는 게 말이 되겠습니까? 전혀 이게 상식 밖의 일입니다. 게다가 형들은 어머니가 다릅니다. 레아의 자식으로 태어난 형들이 라헬의 자식으로 태어난 요셉을 탐탁지 않게 생각할 것입니다. 게다가 요셉은 편애를 받았습니다. 아버지 야곱으로부터. 왜 편애를 받았을까요? 그게는 두 가지 이유가 있을 것입니다. 하나는 늦동입니다. 그죠? 늦게 낳거든요.
근데 이렇게 늦게 태어난 자식에 대해서 갖는 애정이 무엇인지 알 수 있습니까? 다 그런 경험이 없어 모르시잖아요. 저는 시온의 딸을 얻었거든요. 임신할 때 소리를 듣고는 뭐 야후방망이 뒤통수 맞은 기분인데, 야, 애가 태어나고 건강하고 정말 딸인 것을 알 때, 가슴에 품을 때 막 눈물이 강설생에서 감동이 막 일고, 지금 그 감동이 가시지 않았습니다. <laughs> 뭐 늦둥이 자식 하나 없는 사람들이 뭐 알겠어, 인생에 대해서, 그죠? <laughs> 어, 근데 야곱이 이런 거예요. 요셉에 대한 갖는 감정이 이렇게 늦게 태어나니까 금이야 옥이야 어쩔 줄 모르는 거죠. 게다가 네 여자 중에서 야곱이 마음으로 사랑했던 라헬을 통해 난 자식이잖아요. 그러니까 얼마나 그 마음에 그 애절함이 있었겠습니까? <clears throat> 근데 그런 요셉이 그렇게 편애받는 모습이 못마땅했기 때문에 이 형들이 요셉을 대할 때는 아주 괘씸하고 아주 완전한 미운털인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에게 만일 요셉처럼 이러한 어떤 특별한, 우리가 미처 이해하지 못했던 상식 밖의 어떤 특별한 일들이 우리에게 이렇게 계시로 주어진다면은 우리는 어떻게 할까요? 요셉은 그냥 입 밖으로 먼저 터뜨렸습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그런 일이 다가온다면은 바람직한 것은 그럴 때는 기도하면서 마음으로 간직하면서 지켜보는 것이 필요합니다. 지금도 성도님께서 그런 경험들 많이 하신 분이 있으시더라고요. 간혹가다 신앙생활 하다 보면 정말 특별한 어떤 경험이 나만 주어지는 어떤 그런 경험도 있을 것입니다. 그럴 때 어떻게 해야 되느냐? 지켜보고 마음에 품고 좀 잠잠히 시간을 가져야 됩니다. 한데 당시 요셉은 형들과 아버지에게 그냥 금방 이렇게 오픈하고 사실을 이야기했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어떤 사람들은 그렇게 말했습니다. 요셉이 참 철이 없었다. 그러나 그것은 아닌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나이가 벌써 이제 열일곱 살쯤 됐으니까 철이 없어 그런 것이라기보다는 왜 그러냐? 그래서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이 특별한 이렇게 은혜들은 너무너무나 신기하고 놀랍고 이건 내가 주체할 수 없을 만큼 감격스럽거든요. 그래서 은혜는 받는 사람만이 안다고 그러잖아요. 내가 받아보니까 너무너무나 이건 도대체 내 마음에 혼자 새기기는 너무너무나 이게 놀라운 사건이에요. 그래서 누군가에게 말하지 않고는 견딜 수 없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요셉의 그러한 예상과는 달리 이로 인한 반응은 전혀 상상할 수 없는 방향으로 전개가 되는 게 문제였습니다.
물론 아버지 야곱은 야단은 쳤지만은 뭔가 요셉의 말을 듣고 보니까 꿈이 예사롭지 않다는 것을 직감하고 있었을 것입니다. 왜냐? 야곱 역시도 하나님의 이 놀라운 계시적인 사건을 접하며 살아왔잖아요. 직접 하나님 만나고 얍복강에서 씨름도 하고 하나님의 그 섬세한 인도의 이 인간의 상식밖에 인간의 이성으로 이해할 수 없는 그런 경험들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요셉의 이야기를 듣고 야단을 쳤지만은 마음속에 새겼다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형들은 서로 작당했습니다. 그렇잖아도 미운 녀석이 그따위 소리 하니까 더 괘씸하고 아직 불난 집에 기름을 뿌린 것과 같잖아요. 폭발한 것입니다. 그래서 서로 죽이니 많이 작당하다가 나중에는 끝내 미디안 상단을 이렇게 보고 미디안 상단에 함께 따라다니는 이스마엘 사람들에게 은 이십에 팔아넘깁니다. 당시 노예값이 은 삼십이었거든요. 장년들. 그런데 스무 살 미만이었기 때문에 은 이십에 팔아넘겼습니다. 사는 값이 참 헐값이네, 그죠? 은 이십에 팔아넘긴 것이 보면. 한데 이로 인해서 아이러니하게도 창세기 십오 장에 아브라함에게 했던 언약이 성취가 됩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너의 자손이 사백 년 동안 애굽에서 종살이 하다가 가나안 땅으로 돌아올 것을 말씀하셨잖아요. 그런데 형들이 이 야, 요셉을 팔아먹음으로 말미암아서 결국 하나님께서 하셨던 그 언약이 그대로 성취가 되었습니다. 사백 년 동안 종살이 했잖아요. 그런데 여기서 잠깐 하나 좀 우리가 짚고 넘어갈 일이 있습니다. 창세기 십오 장에는 이 사백 년 동안 애굽에서 종살이한다고 기록되어 있는데 출애굽기 십이 장에는 사백삼십 년 동안 가나안 땅에, 음, 가나안 사람들이 이렇게 야곱 족속들이 애굽에서 사백삼십 년간 이렇게 종살 살았다는 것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럼 뭐가 다르잖아요. 창세기는 사백 년, 출애굽기는 사백삼십 년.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성경이 틀렸지 않느냐 봐라. 틀린다. 그러니까 하나님 말씀 믿을 수 없다. 그렇게 주장하시는 분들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것은 단편적인 접근입니다. 지금 뭘 말하고 있냐면 실제적으로 야곱의 족속들이 가나안 땅에서 살았던 기간은 사백삼십 년이 맞습니다. 그런데 아브라함이 보여준 사백 년간의 종살이 뭐냐? 삼십 년 차이가 나잖아요. 그 삼십 년 뭐냐? 처음부터 이스라엘 사람들이 애굽 땅에 가서 종살이 한 게 아니었어요. 그때는 야곱이 처음 자기들을 데리고 칠십 명이 가서 애굽 땅에 살았잖아요. 근데 그 삼십 년 동안 애굽 땅에 누가 있었어요? 요셉이 총리로 있었기 때문에 삼십 년 동안은 종살이한 것이 아니고 대우받고 살았어요. 대우받고. 그리고 나서 삼십 년이 지난 이후쯤 이제 셈족 계통의 애굽의 통치자들이 다시 방기에 의해서 축출되고 정권이 바뀜으로 말미암아서 그때부터 이제 핍박을 당하는 사백 년간의 고난의 시-, 여정이 시작된 것입니다. 그러니까 도합 사백삼십 년이지만은 실제 종살이한 것은 사백 년이다. 그러니까 성경은 이렇게 저렇게 정확하게 이렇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여기서 좀 다른 관점 한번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게 뭐냐? 만일에 요셉의 형들이 요셉을 팔지 않았으면 어떻게 됐을까요? 그러면 하나님의 계획이 실패할 수 있었을까요? 애굽 땅에서 사백삼십 년 살아야 되는 계획이 무산될 수 있었을까요? 절대 그렇지는 않을 것입니다. 일례로 우리가 잘 아는 가룟 유다도 그렇습니다. 만일 가룟 유다가 예수님을 팔지 않았으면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돌아가시고 언약을 성취해 주셨을까요? 그래서 어떤 사람은 그렇게 말합니다. 가룟 유다가 팔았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돌아가시고 부활하셨다. 그럼 우리를 구원하는 구세주가 예수님입니까? 가룟 유다입니까? 여기서 우리가 혼란을 겪지요. 물론 하나님께서는 모든 선한 것, 모든 악한 것, 모든 사건과 모든 사람을 섭리해서 궁극적으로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하나님의 경륜을 펼쳐가는 건 맞습니다. 하나님께서 애굽 땅에서 사백 년 동안 종살이를 한다고 계획을 했기 때문에 어떻게 하든 하나님의 그 말씀은 성취가 된 것은 분명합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돌아가시고 대속자로서 구원의 문을 여는 것은 하나님의 계획이었기 때문에 창세기 삼 장 십오 절부터 시작됐기 때문에 그건 그대로 성취가 될 것입니다. 그렇지만 우리가 알아야 할 것이 뭐냐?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뜻 선을 이루기 위해서 일부러 악을 조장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요셉의 형들이 요셉을 팔지 않았어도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 땅으로 옮기시고 사백 년 동안 종살이하도록 하셨을 것이고, 유다가 예수를 팔지 않았어도 예수님께서는 십자가 대속을 이루셨을 것입니다.
문제는 사람들이 분별을 못해서 자기 인생을 망치며 하나님의 전 구속사에 들어가서 마치 그 구속에 보탬이 되는 것처럼 착각하는 것입니다. 아닙니다. 우리가 단 하나 무엇 하나 보탬이 안 돼도 하나님은 친히 당신의 구원의 역사를 이끌어 가시고 마침내 성취하는 것입니다. 우리 개인의 구원도 그렇잖아요. 우리가 뭘 이렇게 보태서 하나님께 뭐 더해 주어서 우리가 뭘 노력해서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가 이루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모든 구원의 역사는 하나님의 전적인 주권과 하나님의 권세와 능력 가운데 하나님의 계획대로 그대로 하나님이 성취하는 것입니다. 우리와는 아무 상관이 없습니다. 우리 노력과는. 물론 우리의 노력은 하나님의 삶의 태도인 것이지 그 자체가 하나님의 구원을 완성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잘 분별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러면 다시 본문의 내용으로 한번 돌아가 봅시다. 본문에서 말하는 주제가 그럼 뭘 이야기하고자 하느냐? 뭐 직통계시를 이야기하고자 하는 것이냐? 근데 그것이 아니고 직통계시를 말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고요. 하나님의 큰 섭리 안에서 전체적인 큰 역사적인 섭리 틀 안에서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의 그 섭리를 분별하고 어떻게 하나님 앞에서 살아갈 것인가 하는 것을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하고자 하는 것입니다. 성경의 계시나 또는 강단의 말씀이나 아니 어떤 특별한 체험을 우리가 어떻게 분별하고 적용할 것인가, 그것을 연장선상에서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 이렇게 삶 속에서 끊임없이 많은 다양한 문제를 부딪히고 있어요. 그죠? 여러 많은 사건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시대가 변하면서 다양한 우리가 예상치 못한 많은 사건들이 우리에게 다가오고 있는데 이걸 어떻게 분별해야 되는 것이냐. 또 이 삶의 상황 속에서 하나님 우리가 많은 계시를 받습니다. 성경 말씀, 기록된 말씀을 우리가 접할 수도 있고 또 강단에 선포된 말씀을 받을 수도 있고 또 아니면 지금도 다양한 방법으로 하나님께서는 나에게 특별히 주시는 어떤 그런 경험들이 있잖아요. 그죠? 환상을 주시든 꿈을 통해서 이야기하시건 어떤 세면 음성을 들려주시든 어떤 특별한 것들이 우리에게 있을 것입니다. 이것을 어찌 할 것이냐? 중요한 것은 우리가 어떻게 그것을 해석하고 어떻게 그것을 바로 분별해서 어떻게 적용해내느냐 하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그러기 위해서는 바른 분별이 중요하다. 그래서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바른 분별력이 왜 필요한가 하는 것에 대해서 지금 말씀하고자 한다는 것입니다. 야곱도 요셉도 또 다른 아들들도 영적인 분별력이 없어서 결국은 많은 시행착오를 반복하고 맙니다.
요셉이 하나님께서 보여주신 꿈들이 무엇인지를 분별할 수 있었다면 뭔가 좀 더 순조롭게 삶의 환경을 풀어갈 수 있었을 것입니다. 또 야곱이 좀 더 깊이 깨닫고 대책을 강구했더라면 가정을 그렇게 풍파 속에 던지지는 않았을 것입니다. 그리고 요셉의 형들도 뭔가 좀 영적인 분별력이 좀 있을 수 있었다면 그들이 죄악을 반복하면서 그렇게 패역하게 살지는 않을 수 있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참 생각해보면 우리 크리스찬들에게 이게 분별력이라는 게 참 중요합니다. 영적인 분별력. 지금 성경에 말씀하시잖아요. 너에게 천기는 분별하면서 시대는 분별 못하느냐. 우리가 좀 이게 영적으로 열려져서 정확하게 좀 분별하고 사는 것이 필요할 줄 압니다. 그래서 몇 번 말씀드렸습니다만은 요한계시록에 나타난 일곱 교회를 통해서도 주님께서 두 가지를 요청하십니다. 하나는 끝까지 인내하라는 것입니다. 인내. 그 인내도 우리 힘으로는 되지 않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은혜 주시야 우리가 인내하시는 것이지만은 하여튼 우리가 마음을 열어야 하나님께서 붙잡으실 거 아니겠습니까? 인내하라. 두 번째 뭡니까? 성령께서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으라는 것입니다. 들으라. 왜 들으라고 이야기할까요? 이사야 선지자도 말하고 예수님도 말씀하셨어요. 듣기는 들어도 듣지 못하고 보긴 보아도 보지 못해서 깨달아 알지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좀 들어라 하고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성령의 세밀한 음성을 제대로 듣고 분별할 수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 삶 모든 정황 속에서도 그냥 사는 게 아니죠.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은 분명히 하나님께서 내 안에 계시고 내 삶 속에서 나를 인도해 가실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모든 삶의 정황 속에서 우리로 하여금 바로 분별하도록 하실 거예요. 그냥 그냥 살 일이 아닙니다. 도대체 이런 사건, 이런 환경, 이런 문제가 왜 다가오는 것인가? 그 안에는 분명히 하나님의 섬세한 뜻과 목적과 계획이 있을 거예요. 그것을 찾아낼 수 있는 분별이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고, 또 말씀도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계시의 말씀도 성경을 읽을 때도 우리가 뭔가 분별을 가지고 성경을 대해야 되는 것이고, 또 이렇게 선포되는 주의 말씀도 분별을 가지고 우리가 들을 수 있어야 됩니다. 그런가 하면 또 내게 주어진 어떤 특별한 영적 체험에 대해서도 우리가 깊은 통찰력이 있는 분별력이 필요하지 않겠습니까? 분별을 잘 못하면 어떤 일이 있느냐? 자칫하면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패역해질 수 있습니다. 심령도 곤고해지고 삶도 피폐해지고 자칫하면 자고하게 되고 자칫하면 또 방황하게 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시행착오를 반복하지 않기 위해서 어찌해야 되냐? 우리가 바른 분별력을 가져야 되고, 이러한 시행착오를 반복하면 결국은 우리는 영적인 삶에 있어서 하나님과 단절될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느냐? 오늘 성경에 우리가 뭘 말씀하고자 하느냐? 먼저는 요셉의 입장에서 한번 생각해 봅시다. 요셉은 이렇게 자기에게 하는 특별한 어떤 계시적인 어떤 것을 받았어요. 두 번이나, 한 번도 아니고. 왜 두 번 보여주셨을까요? 정확하게 이렇게 반복해서 보여줌으로, 다른 입장에서 다른 것을 통해서 보여줌으로 말미암아서 그 계시의 뜻을 분명히 알도록 하신 거예요. 반복해 줬다는 것은. 그리고 그것이 분명하다는 사실을 서로 증거로 삼도록 이렇게 만들어 주셨습니다. 그럼 요셉이 그런 계시를 받았으면 어떻게 할까요? 주어진 말씀이나 받은 은혜나 주어진 상황이나 사건이나 우리는 뭐 해야 되냐? 그것을 통해서 첫째 할 일은 하나님의 뜻을 물어야 됩니다. 뭘 묻자고요? 하나님의 뜻을 묻습니다. 하나님 왜 이걸 보여주셨을까? 이 안에 감추는 뜻이 무엇입니까? 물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냥 막 그냥 신기하다고 뭐 그냥 뭐 이런 체험했다고 막 뭐 뭐 이렇게 자랑스럽게 떠들 것이 아니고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면서 하나님 제 뜻이 무엇입니까를 깊이 있게 묻는 그러한 자기 성찰의 시간들이 필요했을 것입니다. 두 번째는 요셉의 형들의 케이스입니다. 내 생각이나 내 감정에 의지하지 말고 영적인 일은 영적인 일을 좀 분별할 수 있는 그러한 지각이 있어야 되는데 그렇지 못했습니다. 그렇지 않아도 얄미운 요셉이 또 얄미운 소리하니까 그냥 다 팽개쳐버리고 죽이자, 팔아먹자, 자기의 감정에 의해서 그냥 죄악을 저지르고 말았습니다. 그러지 말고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이든지 그 환경 어떤 환경이든지 그 사건이 무엇인지 관계하지 말고 또 내가 들은 어떤 특별한 이것이 무엇인지 관계하지 말고 내 자신의 입장에서 해석하지 말고 하나님의 관점에서 해석하고 들어가야 됩니다. 동의하십니까? 하나님의 관점에서 보자는 것입니다. 내가 겪는 이 사건, 하나님의 관점에서 하나님께서 뭐라 말씀하실까? 그리고 내가 듣는 말씀, 아 이거 저건 아멘 못해. 그런 게 아니고 하나님의 관점에서 내가 분별을 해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자꾸 내 자신의 습관적인 사고방식에 의해서나 내 자신의 경험이나 나의 편견, 왜곡에 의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자꾸 우리가 거절할 수 있잖아요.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과 상관없이 말씀, 말씀을 삶의 삶으로 분류해서 그냥 내 멋대로 이렇게 살아갈 수 있습니다. 구체적으로 이런 모든 하나님의 계시적인 성격을 가진 것들에 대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관점에서 다시 우리가 접근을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세 번째, 야곱의 관점에서 한번 살펴봤으면 좋겠습니다. 야곱은 분명히 하나님의 분명한 계시적인 성격이 있다는 사실을 알고 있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마음에 두었지 않습니까? 그런데요, 야곱 어떻게 했습니까? 그냥 마음에 두고 그냥 지나치고 끝나버렸어요. 그러지 말고 그게 정말 요셉에게 하나님께서 그런 은혜를 주었다는 것은 아브라함의 언약이 이삭에게 왔고 이삭의 언약이 지금 야곱에게 왔고 야곱 자기가 받았던 하나님의 그 언약의 바통을 지금 어디로 가고 있어요? 요셉을 통해서 이루시고자 하는 하나님의 그 계획을 봤어야지요. 그, 그 계획을 이루도록 그 하나님의 계시 말씀을 중심으로 모든 환경과 여건을 잘 조율해서 하나님의 말씀이 이루어지도록 선하게 드러나도록 자기의 역할이 필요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그러지 않지요. 그냥 내버려 두고 끝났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받들지 못했던 것입니다. 그것이 필요한데 안 한 거예요. 직무유기를 한 것입니다. 앞으로 가면 갈수록 영적인 분별이 힘든 상황이 다가올 것입니다. 왜냐? 분명히 마지막 때가 되면 사단이 자기 때가 얼마 남지 않을 줄 알고 마지막 최후의 발악을 합니다. 그래서 믿는 자라도 넘어뜨리고자 하는데 뭘 가지고 우리를 넘어뜨릴 수 있을까요? 그것은 영적 분별력입니다. 영적 분별력 흐리게 해서 넘어뜨리지 않겠습니까? 다 이것 때문에 넘어가지 않습니까? 지금 한국교회도 다 보세요. 무엇이 문제입니까? 왜 교회들이 시끄럽고 왜 교회가 지탄을 받습니까? 영적으로 바로 분별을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자기가 옳은 줄 믿고 다 하는데 자기 의를 주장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의를 뒤로 미루고 바른 분별을 가지 못하고 서로 자기를 가지고 대립하고 싸우고 반목하고 하니까 지금 한국교회는 정말 엄청난 내적인 고통을 지금 겪고 있습니다. 바른 분별력을 찾아야 되는데 분별력을 잃고 있습니다. 분별을 잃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다 자기 생각이 옳다고 주장합니다. 옳긴 옳은데 옳지 않습니다. 이게 문제가 아닐까요? 어찌 보면 우린 총체적인 신앙의 위기에 직면하고 있습니다. 이걸 깊이 깨달아야 합니다. 데살로니가전서 이 장 구 절 십 절은 이렇게 경고하고 있습니다. 악한 자의 나타남은 사단의 활동을 따라 모든 능력과 표적과 거짓 기적과 불의의 모든 속임으로 멸망한 자들에게 있으리니 이는 그들이 진리의 사랑을 받지 아니하여 구원함을 받지 못함이라.
영적인 문제는 크게 두 가지로 나눠볼 수 있습니다. 첫째는 주어진 우리 삶의 현장의 문제입니다. context의 문제가 있고요. 또 하나는 하나님께 받는 계시적인 측면의 이 텍스트, 하나님의 말씀 중심으로 한 이 계시적인 측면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텍스트 문제와 context 문제를 잘 분별해서 우리가 살아가야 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우리 삶의 정황도 우리가 잘 분별해야 됩니다. 잘못하면 하나님과 엉뚱하게 다른 방향으로 가고 있잖아요. 그죠? 가만 보세요. 하나님의 정말 섬세한 인도에 따라 살고 있습니까? 말은 크리스찬 하지만은 사실은 우리는 하나님의 인도를 놓치는 경우가 얼마나 많습니까? 사람들이 가만 보세요. 우리도 다른 사람 볼 때 그런 게 있잖아요. 참 사는 게 답답하다. 그런 사람 있어요, 없어요? 있죠? 정말 답답하다. 왜 저렇게 살아가냐? 그런 생각이 못 하냐 도대체. 저도 목회하면서 목사 살아가면서 그렇습니다. 제가 몇 번만 이렇게 조심스럽게 경고를 해주거든요. 이렇게 하라는데 대부분 안 듣습니다. 당신이 옳거든요. 삶의 정황에서 탁탁하게 좀 훈수를 해주고 싶은 게 있어서 이렇게 좀 도와주고 싶어서 이렇게 하는데도 불구하고 씨알이 안 먹힙니다. 그런데 그런 어떤 분별을 못 붙드니까 어떤 일이 있느냐? 가면 갈수록 사람이 비참해지고 초라해지고 인생의 실패를 반복합니다. 잘 분별해야 됩니다. 우리 상황 속에서 뭘 분별하느냐? 내 삶을 통해서 인도하시는 성령 음성을 듣고 분별을 잘 해나가야 됩니다. 또 하나는 뭐냐면 하나님의 계시의 측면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의 계시를 잘 분별해야 됩니다. 왜냐? 사탄은 거짓 복음과 거짓 능력을 통해 역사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담과 하와도 왜 넘어가요? 하나님의 말씀은 정녕 죽으려 했는데 사단은 죽지 않고 하나님처럼 지혜롭게 될 거라고 말하거든요. 특히 사람들이 바른 분별이 없으면 사단의 말이 훨씬 귀에 쏠깃하고 하나님의 말씀이 싫은 거예요. 안 죽는다는 사단의 말씀이 훨씬 은혜스럽잖아요. 하나님은 죽는다고 했는데. 또 하나 거짓 능력입니다. 사단이 그렇게 유혹하는 것은 밑바탕에 거짓 능력을 가지고 들어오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요즘도 한국교회 얼마나 거짓 능력이 판을 칩니까? 저는 하나님의 능력을 부인하지 않습니다. 병든 사람을 고치는 능력도 지금도 있고 예언도 있고 방언도 있고 통역도 있고 하나님의 특별한 능력 다 있겠죠. 근데 문제는 하나님께로부터 온 것이 아니고 사람이 조장하는 쇼맨십이 문제입니다. 쇼맨십이. 근데 사람들이 그걸 너무너무 좋아해요.
설마설마 하면서도 거기 익숙해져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단은 이 거짓 복음, 거짓 능력, 그걸 가지고 우리를 무너뜨리고 다가올 것입니다. 그래서 잘 봐야 됩니다. 우리 삶의 현장에서는 우리 모든 삶의 다양한 사건 속에서 하나님께서 어떻게 이끌어 가시는가 하는 성령의 생명을 드려야 되는 것이고, 또 이 하나님의 계시의 측면에서는 무엇이 진정한 복음이냐, 무엇이 하나님의 말씀이냐, 이 내게 나타난 이런 하나님의 특별했던 이 체험들을 통해서 무엇을 말씀하시고자 하는가 하는 것에 대해서 우리가 깊이 있게 통찰을 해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이 세대의 흑암의 물결에 우리가 침몰될 수 있습니다. 깨어서 분별을 해야 됩니다. 어떻게 하냐, 다시 한번 본문을 통해서 좀 정리하십시다. 첫째, 요셉의 입장에서 생각해 볼 때 우리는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가를 찾아야 합니다. 알겠습니까? 그게 분별입니다. 뭘 분별해요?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 요셉의 형들의 관점에서 어떻게 해야 되느냐? 하나님의 관점으로 우리가 이 모든 것을 바라보고 해석해내야 한다는 것입니다. 세 번째, 야곱의 관점에서 생각할 때 뭐 해야 되냐? 우리가 듣는데 깨닫는 데만 족한 것이 아니고 그 말씀을 붙들고 그 말씀을 수종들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이게 바로 영적인 바른 분별이고, 오늘 주께서 주신 말씀은 이 분별력을 우리에게 갖기를 원하십니다. 자칫하면 우리는 이런 것보다도 그냥 직통계시에 관심을 가질 수 있습니다. 물론 지금도 직통계시의 한 부분은 허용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아닙니다. 멍석 깔고 마치 자기는 직통계시에 무슨 지점을 낸 것처럼 아닙니다. 다 영적인 혼란을 초래한 것입니다. 잘 분별하시고 바른 영적 분별을 가지고 우리 영을 하나님 앞에 바로 세우고 우리 삶을 바로 세워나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